6번 보겠습니다. 이제 6번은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평가사 문제입니다. 34회예요. 그러니까 이제 34회는 이제 작년 문제죠. 아, 재작년 문제죠. 죄송합니다. 재작년에 이제 낸 문제인데 이 문제하고 이제 35회 우리 작년 문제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제 관련된 문제들을 우리 이제 공인중개사 기출 문제가 있고 밑에 이렇게 말미에 평가사 문제를 제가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 밀접한 관련이 있구나 라는 걸 예상할 수 있죠. 자, 보시면 공시를 하는 데 있어서 등기입니다. 등기를 통해서 공시할 수 있는 물건 또는 권리는 몇 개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딱 세 개만이 이제 어떻게 돼요? 세 개의 물건만이 이제 준부동산에서 공시 방법을 택한다고 그랬잖아요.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 그 다음에 뭡니까? 선박등기법에 의한 선박, 이렇게 세 개. 자, 그럼 여기 보세요. 기억번에 본 30톤 기선. 자, 너무 똑같죠, 이게. 25톤이라고 나왔었죠, 우리 시험은. 근데 이제 평가사 문제는 이제 30톤이라고 나왔어요. 기선이라는 건 선박이니까 이건 선박등기법에 의해서 할 수 있는 거죠. 공시의 대상이 되죠. 덤프트럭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항공기 아니라고 그랬죠. 너무 유사하죠. 이게 너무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몇 회냐면 이거 34회니까 아까 본 문제는 35회거든요. 우리 기출문제는. 그러니까 1년 전에 이미 이런 문제를 냈었단 말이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평가사 문제를 보는 게 바람직하다. 자, 거기 보면 철도 차량 나왔죠. 세 개 물건에 해당되지 않잖아요. 그 다음에 양식업 권리 이것도 하지 않고 5천만 원을 주고 구입하시면 한 그루의 소나무 이것도 해당 사항 없잖아요. 그러면 결국 그 세 개의 물건 중에서 해당되는 건 뭐예요? 기억번밖에 없잖아요. 정답은 몇 번이에요? 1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너무 썰렁하죠? 결국 그래서 또 강조하지만 이제 이게 정답은 1번 기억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꼭 외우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것만 외우면 돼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설명을 했으니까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내용도 쭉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이건 나머지 것들은 그냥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쭉 내려가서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이제 이 철도 시설 관리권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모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도 시설 관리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결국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굳이 이거를 여기까지는 공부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